오늘은 일동제약을 둘러싼 최근 이슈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차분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시장 외부 요인과 기업 이슈, 그리고 앞으로 주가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주요 변수들에 집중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 중간에도 궁금한 점이나 타점 문의는 언제든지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 일동제약을 둘러싼 가장 두드러진 이슈는 제약 바이오 업종 전반에 대한 투자 심리 회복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들어 국내외 시장에서 헬스케어와 제약 관련 정책 모멘텀이 강화되면서 그동안 소외받았던 중형 제약사들이 다시 한번 조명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일동제약도 이러한 흐름의 중심에 위치한 기업 중 하나로 기술적 분석상에서의 급등 이전에 이미 수급의 이동 조짐이 감지되었던 배경이 바로 이 정책 수혜 기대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신약 파이프라인의 글로벌 진출 시도입니다. 시장에서는 일동제약이 자체 개발 중인 항암제와 바이오 신약 후보 물질들에 대한 기술 이전 가능성 또는 공동개발 관련 이슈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제약사 및 동남아 기업들과의 협력 루머가 지난 십일월 중순부터 일부 커뮤니티와 언론 보도를 통해 흘러나오면서 단기 급등세를 이끌었던 주요 촉매제 중 하나로 작용했습니다. 이 부분은 현재까지 공식 확정된 사안은 없지만 시장 참여자들은 확정 이전에 움직이는 자금이 있다고 판단하고 선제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이죠. 이와 더불어 내부적으로도 변화의 조짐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경영진 개편과 알앤디 인력 재배치, 그리고 지주사 체제 전환과 관련된 구조 재정비 이슈까지 단순히 주가만 상승한 것이 아니라 기업 내부 체질 개선 흐름도 동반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공시 자료나 아이알에서 밝힌 내용을 보면 향후 일에서 이 년간 알앤디 집중도를 대폭 높이겠다는 의지를 반복적으로 표명하고 있죠. 이는 단기 실적엔 부담이 될 수 있으나 중장기 주가 측면에서는 성장 프리미엄을 회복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외부의 정책 수혜와 내부의 체질 개선이 동시에 맞물리는 구간에서는 단기 조정 구간조차도 매수 기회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모든 투자 판단은 명확한 근거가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변동성이 큰 바이오 종목 특성상 섣부른 진입보다는 전략적인 분할 접근과 리스크 분산이 필요하다는 점을 함께 기억하셔야 합니다. 혹시 타점이 애매하거나 매수가 고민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면 개별 종목 대응 전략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향후 전망 측면에서는 몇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정리해볼 수 있습니다. 첫째, 글로벌 제약사와의 파트너십 이슈입니다. 아직 확정된 뉴스는 없지만 일부 유력 외신에서는 일동제약이 글로벌 시장 진입을 타진 중이라는 언급이 반복되고 있고 국내 아이알에서도 해외 진출 의사를 밝힌 만큼 추후 어떤 형태로든 제휴나 공동연구 발표가 나올 가능성은 살아있습니다.
둘째, 정부 바이오 산업 육성 정책과의 연계 가능성입니다. 최근 보건복지부와 과기정통부가 공동으로 발표한 바이오헬스 중장기 로드맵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십 대 핵심 질환에 대한 국산 신약 개발을 적극 지원한다는 계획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일동제약이 보유한 파이프라인이 일부 해당 영역과 맞물리면서 정책 수혜 대상이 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셋째는 실적 개선 가능성입니다. 올해는 알앤디 비용 증가로 인해 수익성이 다소 위축될 것으로 보이지만 반대로 이를 선제적 투자 구간으로 받아들이는 기관 자금도 존재합니다. 실제로 일부 외국계 증권사에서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매출과 이익 모두 정상 궤도로 복귀할 수 있다는 분석 리포트를 내놓기도 했죠. 이러한 관점에서는 지금의 조정 구간이 향후 성장에 대한 프리미엄 진입 시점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차트 외 수급의 흐름입니다. 기관 수급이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고 외국인의 순매수 전환 구간도 꾸준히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는 이제 단기 트레이딩이 아니라 일정 수준 이상의 중장기 베팅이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런 해석 역시 실전 대응에서는 더 구체적인 가격 전략과 리스크 관리가 전제되어야겠죠. 이러한 부분에 대한 정밀 분석은 영상에서 전부 다루기 어려운 만큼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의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화면, 이 이미지 하나로 여러분 계좌 흐름이 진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이시죠? 여기 있는 이 이미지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홍보물이 아니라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급등주 전략 시스템, 그리고 그 핵심 내용을 담은 진짜 실전 정보예요. 자, 먼저 이 번호부터 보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가 뭐냐? 바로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저한테 직접 오늘 급등할 종목을 문자로 받아볼 수 있는 연락처입니다. 지금 이 번호에 기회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제가 오늘 장 공략용으로 선별한 단 한 종목, 그리고 그 종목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매수 타이밍, 전략 포인트까지 전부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이걸 왜 무료로 드리냐고요? 저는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단순히 정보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진짜 수익을 경험하게 해드리는 채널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문자 시스템을 만든 거고 지금 이 영상 통해서 여러분께도 그걸 공개하는 겁니다. 자, 이미지 다시 보세요. 여기 아주 크게 쓰여 있죠? 오늘의 급등주 단 한 종목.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왜 단 한 종목이라고 했는지 아세요? 요즘 시황 어지럽고 올라가는 종목보다 빠지는 종목이 더 많습니다. 이런 장에서는 아무거나 매매하면 바로 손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마다 수급, 거래량, 차트 흐름, 세력, 매집, 패턴까지 분석해서 딱 하나, 정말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하나만 추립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제가 직접 하는 겁니다. 그냥 팀원이 대충 뽑아서 던지는 그런 구조 아닙니다.
이름 걸고 운영하는 채널인데 그럴 수 없죠. 제가 전날 밤부터 새벽까지 종목 리스트 쭉 정리하고 장 시작 전까지 최종 한 개 확정해서 문자 보냅니다. 즉, 오늘 하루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당일 공략용 단타 종목을 제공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보세요. 여기 밑에 실시간 대응 플러스 단기 매매 전략 무료 제공, 이 문구에도 밑줄 한번 그을게요. 이게 단순한 문자 추천이 아닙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종목명만 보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얼마에 진입하세요? 매도는 몇 원 이상에서 분할 진행하세요? 손절은 여기 잡고 흐름 빠르면 이 차 매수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전략이 딱딱 정리돼서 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요즘 같은 장에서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갑자기 급등 나왔다가 바로 음봉 꼬꾸라지는 종목들. 이런 거 들어갔다가 고점 물리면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날 안에 승부 볼 수 있는 종목, 특히 장중 수급이 확실히 들어오는 타이밍을 중시합니다. 그래서 여기 적힌 장중 급등 타점 실시간 발송, 이 문구가 핵심이에요. 제가 문자로 한번 보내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장중에 흐름 달라지거나 기회가 잡히면 다시 실시간 문자 발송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이 차 매수 가능합니다. 익절 준비하세요. 혹은 비중 축소 추천드립니다. 이런 멘트를 중간중간 보내드려요. 그게 가능하냐고요? 가능하니까 제가 이 시스템을 유지하는 거고 이미 저랑 같이 해보신 분들은 매일 문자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화면 오른쪽 보이시죠? 이건 실제로 문자 받으신 분들 후기예요. 저는 회원님들한테도 말씀드려요. 무조건 수익을 장담하지 않습니다. 다만 확률적으로 유리한 구간만 콕 집어서 드립니다. 그 결과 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 만에 목표가 도달했다. 문자 받고 바로 수익 확정했다. 진입 타이밍이 완벽했다. 이런 피드백이 쏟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신경 쓰는 게 이거예요. 여기 보세요. 세력 매집 포착, 오늘 공개. 제가 아무 종목이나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세력 매집 끝나고 이제 막 올라가려는 종목 혹은 눌림 조정 마치고 시동 걸려는 시점만 고릅니다. 이걸 포착하기 위해서 저는 매일 이백 개가 넘는 종목을 스크리닝하고 기관, 외국인 수급, 뉴스, 수급 패턴, 호가창 움직임까지 전부 분석해요. 그래서 이거 하나 보내드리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을 씁니다. 자, 여기 또 보세요. 외국인 기관 매집 종목 실시간 추적. 이게 요즘 시장에서 진짜 중요해요. 주가란 게 결국 누가 사느냐에 따라 방향이 정해지잖아요. 근데 기관, 외국인 수급이 잡히기 시작하는 초입 구간, 그 시점을 잡아내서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단타 추천 시스템이 아니에요. 이건 정확한 분석, 실시간 대응, 매매 전략 패키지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그 시스템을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를 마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시면 오늘 하루 안에 수익을 노릴 수 있는 단 한 종목, 그리고 그에 따른 실전 매매 전략까지 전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상담 전화? 안 드립니다. 리딩방 유도?
절대 없어요. 그냥 문자 한 통으로 오늘 종목 받아보고 직접 본인 계좌에서 수익 확인하시는 겁니다. 혹시 이런 생각 드실 수도 있어요. 괜히 문자 보내서 광고만 받는 거라고 하냐. 저도 그런 시스템 안 좋게 봅니다. 그래서 아예 그런 거 없게 만들었어요. 광고 한 통도 안 갑니다. 종목 하나, 전략 하나. 그게 다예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정말 한 번쯤 내 계좌 흐름을 바꾸고 싶다, 누구한테 의존하지 않고 제대로 된 전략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기회입니다. 문자 하나면 시작할 수 있어요. 소액으로 해보셔도 됩니다. 직접 체험해보시면 왜 제가 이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지, 왜 많은 분들이 단 하루만 받아봤는데 달라졌다고 말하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영상 끄고 그냥 넘기셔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타이밍에 문자 한 통 보내는 그 선택이 다음 주 다음 달 여러분의 수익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내일도 모레도 이 시스템 그대로 운영하면서 당일 승부 가능한 급등주 한 종목 계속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 여러분도 함께 하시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